초대 우승자 은신처예요, 여러분. 아우, 여름인데 더워 죽겠어, 그치?
안녕하세요, 라다입니다. 라다의 은신처 콘테스트 가정방문 이벤트 시즌 투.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셨는데요. 참여 작품들과 시즌투의 우승작은 과연 어디일지 기대해주세요. 라다의 가정방문 이벤트는 다음 시즌에도 계속됩니다. 많이 놀러와주세요. 그럼 시즌투의 참여작들을 보러 가시죠. 끄잉끄잉! 첫 번째로 삼겹살 라면님의 삼 점 일일 포탈과 컨셉을 함께한 우주 위의 풀숲 은신처 백 퍼센트 카피 은신처입니다.
어, 막혔네, 여기. 오. 와, 지도장치가 이 안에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작업대는 여기 숨겨져 있네. 오. 아, 맞네. 야, 이번 포탈이랑 겁나 잘 어울린다. 야, 이번 시즌 포탈이랑 잘 어울린다, 은신처. 그러네요. 세트 같다. 오. 요, 진짜 잘 어울린다. 요렇게 계단, 계단 이렇게 계단 배치한 것 봐요. 계단도 특이해요, 여기 계단. 계단도 계단. 키타바 머리 봐봐. <laughs> 야, 이거 깨알같이 일일이 갈아 넣은 바닥 타일이 포인트래요. 바닥 타일. 수작업이에요, 수작업. 백 퍼센트 수작업입니다, 이번은. 바닥 타일 봐.
이어서 이번 은신처는 키타바님이 보고 계십니다. 은신처.
네. 이거는 타일을 일일이 까는데 오래 걸리셨대요. 이틀 걸렸다고 하시네요. 오. 야, 이번, 여, 이 은신처는 포인트가 <laughs> 전전 시즌 육 링크 여덟 개, 전 시즌 육 링크 네 개, 이번 <laughs> 시즌 육 링크 일곱 개를 모두 fusing 오백 개 미만으로 띄운 명당, 육 링크 명당 은신처래. <laughs> 대박. 아, 이... 어, 여기 못 가네. 아. 이거 바닥 타일 장난 아니겠다. 이거 하나하나 다 깔려. 이곳은 이스라펠님의 은신처. 은신처 컨셉 반짝반짝 gold gold. 진짜 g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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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ld. 솔직히 여기 포인트 여기 보세요. 빛기둥이랑 그 지도장치 합친 것 같대요. 포탈 열기도, 열기도 전에도 이쁜데 포탈 열면 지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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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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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 아, 일 분이 지나가고 있어. 와, 이 포탈이구나. 와, 이거구나. 아, 이거구나. 아, 와. 여러분, 일단 시, 시간이 부족하니까 나머지 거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 여기 돈더미요. 여기 여기 떨어지고. 야, 지도, 지도장치 다시 보러 갈게요. 야, 이거구나. 야, 이쁘다 진짜. 야, 자, 반짝반짝 골드 골드 봤어요. 자, 여기는 군인님의 은신처. 컨셉은 펫 샵입니다. 짜잔, 가차에 실패한 동물들이 모여있어요. 위에는 대형, 아래는 소형 동물들이 모여있어요. 여기 생각보다 종류가 많아가지고 여러분 이렇게 꼼꼼하게 잘 보셔야 합니다. 들어있는 애들이 겁나 많아요. 이 보시다 보면은 어, 얘 아까 못 봤어. 요, 얘, 얘도 있고 이것도 있고 겁나 많습니다. 음, 네, 가차의 실패입니다. 그리고 돈 떨어지는데 보관함. 올, 수녀님이랑. 자, 그 다음은 포인트가 여기입니다. 일단 오토마톤 유료 그 hideout 아이템, 그리고 데저트 지도에 색감 대비되는 걸 이렇게 깔아놓으셨어요. 포탈 이쁘다. 그리고 여기 서커스 존 가면은 여기가 육링크를 위한 자리라고 하십니다. <laughs> 그래서 요렇게 펫 샵이었어요. 초보님의 복돌이 은신처예요. 제가 급하게 참여해달라고 멱살을 잡고 끌고 와가지고서 급하게 꾸며주셨대요. Hideout 쇼케이스 구십구 점 팔 퍼센트 향을 조금 첨가한 상태입니다. 가을 느낌이 나요. 빨간 색깔 레드 카펫이 깔려있어요. 자, 뭐가 바뀐 것 같아요? 병사를 좀 추가하고 석상에 빛을 나게 했대요. <laughs> 그 개인적으로는 요게 추가된 병사인가 보다. 이 작업대가 마음에 들어요. 이런 느낌 좋아하거든. 알피지에 나오는 그 칼 좀 갈아 드릴깝슈 하는 그런 느낌. 어? 잠깐만. 포탈 열었구나. 어, 내가 포탈, 그, 어, 네. 포탈, 포탈, 포탈입니다. <laughs> 포탈, 포탈, 포탈. 교회당 지도. 어, 교회당. 여기 교회 같다, 진짜. 교회당 지도를 포탈을 열었습니다. 이 포탈 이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거 내 취향인데. 음. 끝! 자, 여기는 해시태그님의 Path of Log Encampment <laughs> 은신처입니다. 디아투의 로그 그 뭐냐 어디? 뭐라고? 하여튼 그게 컨셉이래요. 캠프, 베이스 캠프 컨셉이에요. 디아투의 로그 캠프, 로그 캠프. 오, 그쵸? 느낌이 약간 있어요. 확실히. 아, 이거구나. 이 바닥 유행 타겠는데? <laughs> 저 바닥 유행 타겠는데? 야, 저 지도장치 바닥 아까 파이님 이후로 유행 타겠어요, 이거? 자, 지도 한번 열어봐요. 자, 자, 도망갔네? 에이씨, 성공의 은신처는 뭔데? 끝!
자, 이번 은신처는 아리냥님의 은신처입니다. 은신처 컨셉은 눈 떠보니 해변에서. 은신처 기본 베이스는 산호 은신처네요. 그리고 꾸미는데 걸린 시간은 삼십 분에서 오십 분? 그 정도 걸렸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요 앞부분만 지금 꾸미셨어요. 요렇게. 요렇게. 자, 이 은신처의 포인트는 바로 이 유료 포탈. <laughs> 포인트 상점에서 살 수 있는 유료 포탈. 그리고 센스있게 바닷가로 연 지도까지 여러분 가산점입니다. 좋았어요. 포탈 너무 이쁘죠? 바닷가랑 잘 어울리는 포탈입니다. 그래서 아리냥님의 은신처 눈 떠보니 해변에서 였습니다. 끝! 자, 이곳은 신내린님의 은신처, 물도 있고 나무도 있는 호화로운 은신처 컨셉이에요. 간만에 보는, 야, 이거 창문 표현한 거잖아? 오, 창문 표현한 것 봐. 음, 나무 심은 것도 겁나 멋있어요. 여기 광장 느낌이고, 광장. 오, 요것도 이쁘고. 이건 벽난로, 벽난로가, 어, 아니구나. 음. 그럼 물은 어디 있을까? 깨알같이 석상도 있네. 여기 있습니다. 짜잔. 너무 이뻐요. 여기 색, 색감이 너무 이뻐. 색감이. 나무랑 너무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지도장치인데, 지도장치, 지도 열기 전에 여기 돌 이쁘네요. 돌, 돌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지도를 열면은, 뿅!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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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오 초 남았어. 짜자자! 이쁜 지도, 이쁜 포탈이 열렸어요, 여러분. 네, 여기는 코사숨님의 날먹 컨셉, 날먹의 탑입니다. 그 시즌 원 때도 이분이 참가를 하셨었어요. 시즌 원 때도 그 풀 몇 개 심어놨는데 오늘은요, 그 이런 그 다 헤어져가는 텐트를 세 개 심어놨네요. 그리고 지금 지도장치 크게 키워가지고서 지도장치로 자리 차지하려고 한 거 보이시죠? 음, 지도장치로, 음, 자리 차지 좀 해서 요렇게, 요렇게, 그쵸? 조금, 조금 공간이라도 좀 있어 보이려고 요렇게 했습니다. 네, 여러분 보여드릴 게 없어요. 어, 어, 하다 못해, 하다 못해.
들캔루 킬킬킬.
대가들 배치도 새로 안 했어요. 대가들 배치도 새로 안 했어. 대가들 여기 있는 것 봐. 이 인간이? 아, 진짜. 아, 끝! 몰라. 끝났어. 끝! The end, game over. 안녕.
<laughs> 자, 이곳은 에붕님의 컨셉, 태인의 인체 실험 현장, 다음은 너라는 곳입니다. <laughs> 자, 꾸미는데 걸린 시간 이십 분, <laughs> 포인트는 하나같이 다 우리에 갇혀있는 대가들입니다. 대가들 유배자 됐어요. 이 뒤에는 다음 실험대로 준비 중인 사람들인가 봐요. <laughs> 와우, 그 영혼 고놈 고 여, 영혼 신 생각나는 무덤도 있고요. 대가들의 유배지. <laughs> 아, 대박이야. 여기 다 곳곳에 이런 애들만 잔뜩 있어요. 그리고 포탈! 이번 시즌 미박 포탈인데요. 컨셉이 뭐냐면 저렇게 인체 실험을 하고서 마지막에는 하늘로 올라가는 그러한 느낌이라고 합니다. 아, 잔인해요. 이상 태인의 인체 실험 현장, 다음은 너. 얘는 해시태그님의 두 번째 은신처. 님들 천공 은신처 없제? 예요. 천공 은신처는 진짜 꾸미는 거 너무 이뻐요. 무궁무진해. 이런 것도 이쁘고 밑에는 또 배경이 저런 우주라 가지고서 이쁘고. 야, 바닥 깔아놓고 진짜 골목골목마다 이렇게 좀 다르게. 여기는 뭐 그 법원, 법원 같네. 오. 야, 여기가 대박이에요. 뼈로 길을 만들었어. 뼈로. 야, 센스 보소. 그리고 이쪽도, 이쪽도 터널 봐봐. 터널. <laughs> 포탈 열어주세요. 아, 포탈 열려있구나. 포탈은 이게 역병 시즌인가요? 혜신님? 이거 지난 시즌, 지난 시즌 그 삼십육 첼 포탈 같지? 요. 끝! 자, 이곳은 탱탱님의 컨셉, 귀신의 집입니다. 꾸미는데 걸린 소요시간은 응응 하셨어요. 여기 보시면은 귀신들이 둥둥 떠다녀요. <laughs> 음산해요. 베이스는 공허 은신처. 지금 대가들도 다 주변에 뭐 오라 이렇게 이렇게 쌓여져 있고요. 귀신들 계속 돌아다니고요. 포탈도 보세요. 포탈도 겁나 잘 어울려요. 그리고 이곳에는 여러분 산재물이 있습니다. <laughs> 산재물이 있고요. 저랑도 잘 어울리네요. 제가 이걸 다 잡으러 온 저승사자입니다. <laughs> 계속 꺼라! <laughs> 계속 꺼라! 계속 꺼라! <laughs> 계속 꺼라! 계속 꺼라! 야, 대박이다! <laughs> 포탈도 이쁘고 도대체 이 귀신 표시 몇 마리야? 야, 이상 여러분 여름이라 시원하시죠? 귀신의 집이었습니다.
이곳은 파잉님의 은신처. 컨셉은 디아투 마을 느낌 알잖아요. 자, 마을 진입로 이거 괜찮지 않아요? 마을 진입로 꼭 이렇게 알피지 마을 진입로는 이렇게 되어 있잖아. 여기 지키는 애들도 있고. 그리고 <laughs> 마을 중간에는 또 꼭 석상이나 호수, 호수가 아니라 분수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작업대. 만지기만 해도 타락될 것 같은 작업대. 또 하나의 포인트. 그리고 이 은신처의 진짜 포인트는 여기. 짜잔! 이거 바닥에 있는 이 효과랑도 되게 잘 어울려가지고서 멋있는 것 같아요. 이 포탈 이펙트는 요거 지옥불의 악마왕 포탈 이펙트라고 합니다. 이게 너무 잘 어울려요. 그쵸? 바닥이랑 대박인 것 같아. 오, 오, 진짜 멋있다. 디아투 느낌 알잖아 였어요. 장난 아니죠? 진심 약반 은신처.
진서님의 약반 은신처 마약한 척 하셨어요. 육십 퍼센트 카피 작품입니다.
진짜 신기하죠? 저희 가면 어지러워요, 아주 그냥. 어어어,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여러분, 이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예요, 이거. 지금 이래요, 지금. <laughs> 지금 이 상태예요, 지금. 지금은 아까처럼 울렁울렁 덜한 게 안 돼. 울렁울렁 덜한 게 안 돼. 지금은 이렇게뿐이 못 봐. 그래가지고서 <laughs> 진서님 맨날 내 은신처 와서 쉬고 있어요. <laughs> 본인 은신처에서 못 쉰다고 내 은신처 와서 쉬어요. <laughs> 아페이로님의 은신처 베이스는 천공의 은신처. 컨셉은 아즈텍 문명이에요. 하이드아웃 쇼케이스 팔십 퍼센트 카피. 여기 위쪽이랑 저 아래 제작대 있는 쪽? 그쪽, 아, 아, 제작 작업대는 여기 있는데, 오, 작업대 부서진 묘비 같아. 오, 여기는 다 꾸-, 본, 직접 꾸미셨다고 해요. 천공의 은신처는 이 골목골목 꾸미는 맛이 있는 것 같아서 이 은신처 자체가 진짜 너무 이뻐요. 그리고 포인트! 짜잔! 짜잔! 이게 이번 시즌 미박 악마 환경 장식물이래요. 이게 바닥이 떠 있는 것 같아요. 저 깜짝 놀랐잖아요. 여기 이렇게 지나와 있는 거, 지나지는 거 보고. 그리고 <laughs> 여기 봐봐요. <laughs> 요렇게 해가지고 천사와 악마가 보는 데서 이제 여기서 육링크랑 유콤이 만들어지는 거겠죠? 이야, 대박이야. 노랭님의 꾸민, 노랭님의 미박과 포인트 은신처로 꾸민 천사와 악마예요. 하나하나 보이는 게 모두 이번 시즌 미박입니다. 이번 시즌 미박 아이템이 궁금하시는 분들은 눈여겨보시면 되겠어요. 짜자자자, 짜자자자. 나비 너무 이뻐요. 거미도 너무 이뻐요. 다 이뻐요. 펫도 겁나 많아요. 마지막에 백이십 개에서 다 나오셨다고 하는데 장갑을 못 뽑, 못 뽑으셔서 이백 개를 까셨대요. 여러분 미박 이백 개면 칠십만 원이에요. 짜잔, 포탈도 봐요. <gasps> 와, 이, 어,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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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탈은 뭐야 이게? 헉, 보라보라 하잖아. 포탈 겁나 이쁘잖아. 우와, 이거 이쁘다. 공허 포탈 포인트래요. 공허 은신처의 포탈은 공허 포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곳은 하고다프님의 미로입니다. 여러분 대박 아니에요? 제가 개인적으로 감탄하는 거는 이 미로 하나하나 지금 다 세운 거잖아요? 대박이에요. 어? 여기도 통하네? 하나하나 다 세웠단 말이지, 미로를? 대박이라니까요. 그럼 여러분 길이 어딜까요? 길은 바로 보이시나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laughs> 이쪽으로 나가줘요. 포인트예요. 여러분 대박이죠? 이쪽으로 나가줘요. 자, 이렇게 해서 뜁니다. 뛰어요. 뜁니다. 뛰어요. 그러면 어디로 가냐? 뜁니다. 뛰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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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뛰어요. 가요. 가요. 쭉쭉쭉 가요. 쭉쭉쭉 가요. 또 뛰어요. 더 가요. 더 가요. 하면은 <laughs> 도착이에요. <laughs> 도착이에요. 대박이죠? 그리고 여기는 함정이래요. 함정. <laughs> 가자 가자 가자. <clears throat> 귀신의 집이에요. 귀신의 집 요거 귀신의 집 보시고요. 자, 일 분 짧아요. 일 분 짧아요. 일 분 짧아요. 자자자, 여기가 귀신의 집. 그 다음 자, 미로, 미로도 한 번 더 보시고요. 미로, 미로, 미로. 자, 짧습니다. 일 분은 아주 짧아요. <laughs> 일 등만 존재하는 세상이에요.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 아까울 것 같아요. <laughs> 자, 누가 될 것인가. 자자자자. 자, 귀신의 집이냐, 미로냐. <laughs> 귀신의 집이냐, 미로냐. 오! 와, 대박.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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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로 이겼어. 와. 와, 막판 뒤집기 두 명 누구야? <laughs> 막판 뒤집기 두 명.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알람도 온!